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?
이천십 년 십일월 팔일 월요일 나는 오늘.
나는 임정순. 기분 좀 내볼까 하는 생각에 짧은 치마에 망사 스타킹을 신고 출근을 했다. 일곱 살 우리 반 민철이가 스타킹을 만지며 선생님, 전 커서 선생님이랑 결혼할 거예요. 민철아, 네가 스무 살 되면 선생님은 환갑잔치 해야 돼. 괜찮겠어? 엉엉 울어버리는 민철이를 달래고자 나도 모르게 결혼을 약속해버렸다.
나는 박정현. 앞머리가 너무 자라서 얼굴을 다 가렸다. 육 개월 만에 미용실에 갔다. 의자에 앉아 잠시 눈을 감았다. 손님, 머리 다 됐습니다. 눈을 뜨고 내 눈을 의심했다. 눈앞엔 이상한 애가 있었다. 하루 종일 거울을 보며 물었다.
누구냐, 넌?
나는 최다영. 남자친구에게 모자를 선물 받았다. 그런데 모자를 쓰고 있으니 계속 머리가 아팠다. 자기야, 나 머리가 계속 아파. 모자 작나? 사이즈 바꾸러 가자. 제일 큰 사이즈의 모자로 바꿔 쓰고 나니까 두통이 씻은 듯이 나름 내 머리가 작다고 생각했었는데.
아, 제가 너무 크게 웃었나요? 네.
나는 이경희. 퇴근하는데 친구한테 전화가 왔다. 경희야, 경희야, 광화문에 눈 온다는데 진짜야? 설마 하고 밖을 봤더니 역시나였다. 응. 근데 너 목소리가 왜 그러냐? 첫눈 오기 전에 남친 만들어서 같이 맞고 싶었거든. 이럴 수 없어. 야, 그건 벌써 늦었어. 그냥 소원이나 빌어봐. 첫눈 오는 날 소원 빌면 이루어진대. 첫눈을 맞으며 집에 가는 길 혼자서 중얼거렸다. 올해가 가기 전에 남자친구 좀 제발, 제발 사귀게 해주세요. 오늘 일기 끝.